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원호 교수님을 따라서 제삼 국립병원에 갈 예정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<laughs> 교수님 너무 쿨하게 저 지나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.
<laughs> 교수님, 저 교수님 동영상 찍을 건데 괜찮나요?
어, 괜찮아.
<laughs> 잘 주무셨어요?
예, 어우, 날씨 좋네요.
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예. 어제는 심장 수술 전반적인 강의였고요. 그래서 제일 많이 한 관상동맥 수술하고 판막질환 수술 강의를 했고, 오후에는 이제 다발성 폐낭종이라고 폐 안쪽에 이제 공기주머니 많이 생기는 병인데요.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계속 기흉이 생기니까 이번에 수술적인 치료를 입원했었고, 수술은 이제 흉강경을 이용해서 폐 터진 부위를 잘라서 봉합해주는 수술했고요. 수술방 자체는 나쁘진 않았어요. 기구나 시설 같은 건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기구에 필요한 소모품 같은 것들이 국립병원이다 보니까 적절하게 잘 공급이 안 되는 것 같았고, 폐수술은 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하시더라고요. 아직 경험이 많지 않고 경험이 많지 않은 선생님들을 이제 저희가 감독을 해주고 같이 조언을 해줄 그런 위에 시니어 스태프들이 필요한데 그런 분들이 없으니까 좀 많이 걱정도 하시고 좀 주눅이 들어있는 모습이시더라고요. 최신 장비들에 대해서 소모품이 좀 잘 공급이 되고 거기에 대한 교육을 받고 이제 주니어 서전들이 잘 할 수 있도록 좀 supervisor 해주는 그런 선생님들이 계시면 훨씬 더 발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제삼병원입니다.
그 강의실로 강의실로 가면 바로 가면 되죠.
병원에 들어왔어요. 돈 아끼는 게 국립암센터에도 있었는데 여기도 있네요. 신기해요.
Uh, the content is, uh, consists of the morphology of the pectus excavatum and carinatum and the C T index, uh, evolution of the
Total replacement in aortic valve.
어, 대동맥하고 대동맥 판막, 그 다음에 수요일 날 CABG, 그 다음에 목요일 날도 캐비지랑 그 다음에 그 선천성 심장 대동맥 폐색이 있었는데 수술한 결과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네네.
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편한 마음으로 귀국.
I appreciate very much Professor John, and I hope very much to collaborate with Soonchunhyang Medical University in the future. Thank you.
Thank you.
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